오늘은 순조로운 만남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를 여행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곧 아들 이삭의 결혼이었습니다. 한 인간의 생에 있어서 노년에 받는 가장 큰 복은 바로 자녀의 결혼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자녀가 결혼을 잘하면 그건 복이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결혼을 하게 되면 그것은 노년의 인생에서 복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노년의 복을 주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 많은 종 엘리에셀을 불러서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가나안 족속의 딸을 아내로 택하지 말고 내 친척들이 있는 저 하란 땅으로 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여인을 내 아들의 아내로 택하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엘리에셀이 낙타 열 마리를 이끌고 또 많은 보물과 폐물을 준비해서 머나먼 저 하란 땅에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란 성에 도착했는데 성 밖에 큰 우물이 있습니다. 엘리에셀은 성읍으로 들어가서 거리를 헤매면서 이삭의 아내를 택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에셀은 그 우물가에 낙타의 무릎을 꿇게 하고 거기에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의 소원, 아브라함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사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좋은 처녀를 이삭의 아내로 택하게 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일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정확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표징대로 나에게 역사하시면 바로 그 여인이 이삭의 신부감인 줄로 믿겠습니다. 내가 물을 좀 먹어야겠습니다. 목이 마르니 나에게 물을 좀 주십시오. 그러면 호의를 베풀어서 나에게 물을 줄 뿐만 아니라 내가 데리고 온 열 마리의 낙타에게까지 물을 길러서 먹게 하면 바로 그 여자가 이삭의 신부감인 줄로 믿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표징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에셀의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